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5장 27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조금 내려와서 32절 말씀 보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엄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죠. 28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어떤 보고 듣고 묵상하고 그럴 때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어렵죠. 어렵고 답답하죠. 이 말씀을 생각할 때마다 많이 답답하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미 우리 어떤 사람의 근본을 알고 있는데 구원자께서 마치 어떤 우리를 어떤 지옥에 그리고 저주 속으로 넣을 것 같은 그런 말씀으로 어떤 보여지고 들려질 때가 많습니다. 이 말씀이. 그러나 주님께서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 저는 이 말씀을 보거나 듣거나 묵상할 때 주님의 마음이, 이 말씀을 하셨을 때 주님의 마음이 많이 궁금하더라고요. 왜 주님의 마음이, 그 중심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농담을 하거나 어떤 장난치는 말을 할 때는 어떤 마음에 별로 어떤 속마음에 어떤 깊은 속마음 별로 없죠. 그러나 어떤 진지한 이야기를 할 때 어떤 그 말하는 사람의 어떤 중심, 속마음을 좀 알고 싶을 때가 많잖아요. 주님의 마음이 참 궁금한 거예요. 이 어떤 말씀을 하신 어떤 주님의, 예수님의 마음이, 그 마음, 어떤 마음으로 이 말씀을 하셨을까 궁금하죠. 자, 창세기 3장 4절 말씀, 창세기 3장 4절 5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아심이니라. 자, 뱀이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았죠. 자, 뱀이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았습니다. 창세기 3장 4절 5절 말씀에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아심이니라. 자, 여기서 첫 번째로 뱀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분으로 거짓말쟁이로 만든 거죠. 뱀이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든 것입니다. 왜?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자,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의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나 뱀은 여자에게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자, 사람의 마음속에 하나님은 거짓말쟁이다. 거짓말하는 거짓말쟁이다. 자, 그 부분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 맞아. 하나님 거짓말쟁이네. 그래서 먹은 거 아닙니까? 여자가 뱀의 말을 듣고. 자, 여기서 뱀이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았다는 것입니다. 자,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해야 맞잖아요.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는다. 이렇게 마귀 새끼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눈이 밝아졌죠. 눈이 밝아졌어요. 어디로 밝아졌습니까? 여러분, 요 창세기 3장 4절 5절 요 두 개 절, 계절 말고요. 두 개 절, 두 절, 두 절, 4절, 5절 이 두 절이 무엇이 되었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이 된 거예요. 이 세상이. 지금 이 세계, 세상의 어떤 인구가 70억에서 80억이라고 하죠. 70억에서 80억. 이 70억, 80억의 어떤 살아가는 이 세상, 이 세상, 이 세상 있죠. 이 세상 된 거 아닙니까? 이 세상이 이 창세기 3장 4절 5절 요 두 개의 절이 두 절, 두 절, 두 절이 이 세상이 된 거잖아요. 지금 70억, 80억 인구가 이 두 절의 말씀, 두 절의 성경 말씀, 창세기 3장 4절 5절의 어떤 지배를 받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사람들 눈이 얼마나 밝아졌습니까? 눈이 얼마나 밝아졌어요?
이 세상을 사랑하고 그리고 보이는 세계, 이 세상의 세계에 눈이 밝아져 어떻게 하면 잘 살까? 어떻게 하면 돈을 잘 벌 수 있고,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고 이 세상에서 즐겁게 살고, 어떻게 하면 쾌락을 즐기고, 눈이 완전 반짝반짝 밝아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너희는 소경이다, 맹인이다. 너희가 소경되었더라면 진짜 어떤 죄사함을 받을 수 있지만 너희가 본다고 하니 죄가 거저 있느니라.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너희 소경인데, 너희가 정말 소경인데 소경이 아닌 것처럼 본다고 하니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아심이라. 하나님과 같이 되었습니까? 사람 이 열매를 먹고. 여러분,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선악을 알았습니까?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선악을 한 게 아니라 흑인 인간이 선악을 알게 된 거예요. 흑, 사람이 선악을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된 것이 아니라, 이게 완전 하나님과 더 멀어지게 했잖아요. 자, 이것이 이 창세기 3장 4절, 5절 이 두 개의 어떤 두 절이 세상이 된 거예요. 헛것, 거짓, 정말 죄악의 세상이, 죄악이 이 탄생했다, 탄생한 거예요. 참 희한하죠, 그죠? 이 두 개의 어떤 절, 두 절, 창세기 3장 4절, 5절. 제가 한번 더 읽어드릴게요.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아심이니라. 자, 이게 세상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 두 개가, 두 절이. 여기서 얼마나 나쁘냐 하면은 이 마귀가 사람들 마음에 하나님은 너희가 그것을 먹으면 너희가 눈이 밝아져서 너희가 행복하고 너희가 잘 되어지는데 너희가 그 잘 되어지는 것을 꼴을 못 봐. 하나님은 너희가 정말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되므로 너희가 행복해져. 너희가 정말 잘 되어지고 행복해진다. 그것을 하나님이 안다. 그래서 너희에게 그것을 먹지 못하게 한 거야. 하나님을 얼마나 나쁘게 만듭니까? 음? 얼마나 나쁘게 만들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야, 너희 정말 잘 되는 길을 안 가르쳐줘. 안 가르쳐줘. 좋은 길을 안 가르쳐주는 분이야. 정말 어떤 바른 길을 안 가르쳐주는 분이야. 이렇게 만든 거 아니에요. 자, 여기서 보면 마태복음 5장 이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이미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자, 뱀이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았습니다. 자, 이 뱀에게 모든 사람들이 어떤 속해져 버렸죠. 이 창세기 3장, 4장, 4절, 5절 말씀에 이 두 개가 세상이 된 거잖아요. 거짓과 거짓의 세계, 헛것의 세계, 이 창조된 거 아니에요. 거짓의 어떤 죄의 세계가 창조된 거잖아요. 자, 예수님께서 자, 너희는 마귀에게 속했다. 마귀에게 속했다. 뱀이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았잖아요. 창세기에. 너희가 이 뱀에게 속해져 있다. 너희가 거짓의 세계, 이 세상에 속해져 있다.
자, 너희가 마귀에게 속해져 있다. 그러므로 너희는 실족할 수밖에 없다. 만일 네 오른 눈이 어떤 그 세계 속에, 마귀의 세계 속에 빠져 있으면 너희는 지옥에 던져진다. 만일 네 오른손 때문에, 네 오른손이 마귀에게 속해져 있어서 실족하게 되면 너희도 지옥에 던져진다. 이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너희가 네 오른 눈이 어떤 예수님에 대한 어떤 믿음을 가지게 못하게 한다면, 네 오른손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못하게 한다면, 그 믿음을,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갖지 못하고 그 믿음에서 실족이 되어진다면 여러분 지옥에 던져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너희가 마귀에게 속했냐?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했냐? 네 오른 눈이 예수님의 어떤 믿음으로 네 오른 눈이 어떤 믿음을 가지지 못하게 한다면 빼어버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못하게 한다면, 네 오른손이 어떤 그 믿음을 가지지 못하게 한다면 그 오른손을 찍어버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마귀에게 속해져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해져 있느냐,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로 오셨고 메시아 그리스도로 오신 분이십니다. 나를 창세기 3장 4절 5절에 갇혀있는 나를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32절 말씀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